이게 여- 암전류라고 해서 시동 끄고 떠나시면 보통 이제 슬립 모드라고 해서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모든 실내에 있는 기능들 다 작동을 중지시킨다고 해서 최소한의 전류만, 그러니까 도난공만 작동되게만 만들어 놓고 나머지 전류 다 차단시키거든요.
예. 음, 음. 예, 배터리 소모를 줄이기 위해서.
그렇죠. 그렇게 했을 때 보면 지금 영 점 영영, 영 점 영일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배터리 쪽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은 차에 뭐가 문제가 있으면 문을 잠그고 떠나셔도 갑자기 계기판이 켜진다거나 라디오가 켜진다거나 그러면 이게 숫자가 영 점 영일이 아니고 보통 일, 뭐 삼 이렇게 나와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거는 그런 같은 경우는 문을 잠그고 떠났을 때는 발전을 시켜주기가 그냥 자체로 배터리 힘으로만 버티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금방 방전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 수치도 전혀 문제가 안 나와요, 지금.
예, 배터, 예, 방전이 안 된다는 얘기죠.
안 돼, 안 돼요.
예, 그럼 배터리는 이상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니, 차에 자체 문제가 없는 거죠.
차에, 아, 차에 자체.
차에 자체 문제가 없는 거죠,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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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예.
차에.
차에서 배터리를 뺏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죠. 예, 예, 예.
그렇죠. 요렇게 하면 요 조금만 보면은 우리가 암전류라고 해가지고 도둑전류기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거는 전혀 없는 상태고.
예.
근데 희한하게 배터리가 이렇게 배가 불렀지 벌써. 팔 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니, 그래서 요걸 내가 이거를 그 배달, 배달해다 주는 현장에 와서 갈아는, 청평에 현장에 와서 갈아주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먼저 삼성 거 이거 르노 거 그거 노란 배터리 그거를 시켰는데, 아, 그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걸 갖- 다 놓은 거예요.
네. 네. 왜냐면 이게 더 마진이 좋거든요.
뭐 그러겠지.
<laughs>
아이 뭐 뭐 뭐 그, 그, 알아, 알아서 하라고 그냥.
이것, 이것도 아마 좀 조금 더 싸게 줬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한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아니 그래서 제가 이제 저 저기 충, 저 충남 당진에 갔다가 배터리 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전국 총판이거든.
네. 예, 예. 예, 예.
그 친구 놓고 직원한테 물어봤더니 어 이것도 비싼 배터리네요. 그러면서 체크하더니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그, 사- 그 친구는 정비를 모르니까 배터리 이상 없으니까 계기대로 잘 나오니까 캐브레다 뭐?
예. 예.
캐브레다? 이거 저기 노즐 막히면 왜 디젤 쪽에 노즐,
그렇죠. 카본이 많이 쌓여 있으면, 아, 그게 가능성이 있는데,
예, 그게 어디 뭐라고 그러죠, 그거 보고? 거기는 체크해 보신 거예요?
되게 히, 힘이 없이 걸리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안 걸, 예, 심이, 그, 뭐 이게 계기가 안 올라가, 저, 부릉 하고 걸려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건 보나마나 안 걸릴 것 같은 막 불안한 <laughs> 상태가 이, 삼 초가 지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동을 스타트 걸면 뭐 다다다다다다 부릉 해야 되는데 딱 딱 딱 딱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씀이시잖아요.
예, 없, 없어요, 그게. 그, 예, 거의 그 정도 안 되는 수준으로 있다가 오늘 아침은 뭐 날씨가 그래, 먼저 한 일주일 전에 먼저 전화드렸을 때는 뭐 전혀 반응이 없어가지고 한 일 분 이상 그냥 그 브레이크 잡고서 계속 그 시도를 했죠.
예. 예. 소리는 나셨어요? 소리는?
안 났어요.
소리가 안 났어요?
소리가 나, 나 소리 좀 난 것 같은데, 예, 소리는 났죠. 이거 저, 저거 돌아가는 소리.
천천히 힘이 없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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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우리가 이제 스타트 모터가 문제가 있거나 시동 모터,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스타트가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시동 모터는 이제 만약에 시동 모터에 문제가 있거나 시동 모터를 제어하는 쪽 컴퓨터에 문제가 있으면 스타트 버튼 눌렀을 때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아무 소리도.
예,
왜냐면 시동 모터가 엔진을 돌려주는 건데 엔진을 못 돌,
예, 예. 아무 소리 안 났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아, 그거를 봤어야 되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났었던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아무 소리도 안 났어요?
예. 아니, 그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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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뭔가 저걸 텐데 아무 소리도 안 났었던 것 같은 느낌도 드는.
네. 아무 소리도 안 났어요?
그걸 한번 나중에 체크해 봐야 되겠네. 아무 소리도 안 났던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내가 아, 배터리가 방전됐구나 이 생각이 들었었다니까. 배터리 방전되면 아무 소리도 안 나잖아요.
안 나는데 보통 그렇게 방-, 아무 소리 안 나잖아요.
예.
그러면 계속 시동이 안 걸려야 돼요.
그 뭐 어떻게 하다가 곧
근데 이런 거 봐서는 이제 볼 게 많아져요, 이제.
시동을 걸 때 소리가 안 나면,
그러면 시동 모터 쪽 아니면 시동 모터 제어하는 컴퓨터 쪽에 문제가 생기신 건데,
아, 시동 걸 때 소리가 하나도 안 나면서 시동이 안 걸리면 점검을 사항이 많아진다 이거죠?
예. 그렇죠. 그거는 이제 좀 범위가 커져요. 그래서 볼 게 너무 많아져요.
아하이, 아하이.
그러니까 보통 지금은 재현이 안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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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재현이 안 되는 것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뭘 하나씩 해봐야 돼요, 지금.
당장은 팀장님 이거 뭐 계기, 계기 체크하는 거 상으로는 이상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기록에 남아있는 거는 전에 있었던 기록 빼고는 없고, 최근에 남아있는 기록이 없-, 없어요.
아니 이게 지금 백십팔만 정도 탔는데 그 상태에서 손봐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네.
보면 저기 연, 연료 이런 것 때문에
십팔만? 근데 연료 오면, 연료가 막힌 거는 시동 소리는 나요.
맥혔다든가. 아, 시동은 된다고? 아.